13번 그림과 같이 y는 로그 a의 x 더하기 1 플러스 1, 여기 로그 그래프 확인하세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 자, 직선 y는 x 더하기 1 직선 확인하고요. 두 점 A, B에서 만난다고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곡선 또 지수함수가 등장하는데 a의 x 빼기 4 플러스 b인데 a가 아마 1보다 컸나봐. 이렇게 증가하는 지수 모양이었네. 얘도 지금 BC에서 만나는데 점 B가 AC의 중점이다 라고 한다면 요 길이가 같은 거고요. 점 B가 선분 AC의 중점일 때 곡선 y는 a의 x 빼기 4 플러스 b가 y축과 만나는 점 D라고 할 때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지금 삼각형 넓이를 구할 때는 AD의 길이 구하고 BX좌표가 이제 높이일 거니까 높이는 BX좌표를 구해야 하므로 A의 좌표는 지금 아마 Y축상에 있을 거야. 그죠? 지금 0 집어넣어 버리면 둘 다 이제 1이 되는 거니까 A의 좌표는 0,1이었을 거고요. 그죠? 그럼 이제 D의 좌표도 이제 X좌표가 DX좌표가 0이고 이제 Y절편 찾아야 하는 거니까, 자, 요 자리는 지금 0, B 빼기 A의 4제곱분의 1이 되었을 거겠죠. 그러고 이제 B의 좌표를 갖다가 구해야 하므로 AB를 끝까지 다 찾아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네모 안쪽을 보도록 합시다. 자, y는 ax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이렇게 나오는데 갑자기 뜬금없죠? 계속 읽어봅시다. 갑자기 왜 y는 a의 x승 빼기 1이라는 게 나왔는지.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로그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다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게 로그 ax 더하기 1인데 지금 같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씩 이렇게 옮겨놨어. 어차피 뭐 증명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있는 걸 채워놓기 때문에 조금 증명하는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왜 내가 생각 못했을까가 아니라 보면서 그냥 이해를 위주로 해석해 나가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계속 읽어보면 y는 ax승 빼기 1과 로그 ax 플러스 1은 역함수 관계이므로 라고 했는데 실제로 합성해보면 항등함수 x가 되는 거니까 역함수 관계가 맞죠. 그래서 얘네들은 y는 x에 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러면 y는 x에 관해서 대칭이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y는 x 이렇게 하고요. 자, 그럼 y는 x랑 y는 x 더하기 1이 지금 위로 1만큼 올라갔는데 아까 봤더니 지금 로그 a에 지금 x 더하기 1하고 여기 1만큼 평행이동을 해도 y축으로 정확하게 로그 a에 x 더하기 1 그래프가 나오는 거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1만큼 내려간 요 그래프가 있었겠죠. 요렇게 갔었던 게 아마 로그 a의 x 더하기 1이었을 건데, 자, 요 놈하고 y는 x에 관해서 대칭을 시켰던 게 아까 a의 x승 빼기 1이었던 건데, 근데 y는 x랑 y는 x 더하기 1하고 같이 이제 위로 1만큼씩 이렇게 올라갔었으니까, 같이 1만큼 올라갔었으니까 결국 이 문제가 말하고자 했던 거는 로그 a의 x 더하기 1 더하기 1이 y는 x 더하기 1과 대칭했던 건 a의 x승 빼기 1에 1만큼 올라간 a의 x승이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 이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그림을 깨끗하게 지우고, 결국 우리가 알아낸 건, 자, 요 로그의 그래프를 y는 x 더하기 1에 대칭시켰던 그래프가 ax승이라고 했던 거고요. 자, 그럼 a를 갖다가 적당히 평행이동을 시키는데, 자, 둘 다 이제 기울기가 1인 직선 위에 있으니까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같았을 거야. 근데 봤더니 ax승하고 여기 ax 빼기 4승 플러스 b인 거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을 했어? 4만큼 이동했으면 y축으로도 4만큼 이동을 했고, 앞서 우리가 a가 0,1이라고 했으니까 b는 x축으로 이제 4만큼 이동했으니까 4,5를 지나고 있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관계식을 찾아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ax승이 일단 4,5를 지나니까 a의 4승이 지금 뭐라는 거예요? 5라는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4,5가 또 여기 ax 빼기 4승 플러스 b 위에 있는 거니까 a의 4 빼기 4 플러스 b가 지금 5인데 이 앞쪽이 1인 거니까 b가 지금 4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해보자면, 자, 요 D의 좌표가 지금 0, b 더하기 a의 마이너스 4승이 되었을 건데, 아까 b가 4고 a의 4승이 5라고 했으니까 역수를 취하면 5분의 1인 거니까 이네 둘이 더하면 5분의 21이었겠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5분의 21 빼기 1 하고 높이에 해당되는 게 지금 bx 좌표 4였을 거니까 얘네들 계산해 주면 되는 건데, 자, 2분의 1하고 4하고 약분되어서 2가 되었고, 괄호 안쪽 생각해 주면 5분의 16일 거니까, 자, 우리가 생각하는 삼각형 ABD의 넓이는 5분의 32였겠죠. 자, 이 과정을 네모 안에서 풀어서 쓰고 있는 건데, 일단은 넓이가 5분의 32가 나왔으니까 단은 5분의 32인 거고요.
그 다음에 a의 x 빼기 4승 플러스 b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d인 건데 여기 나에서는 5분의 21이라고 하면 되겠죠. 여기 5분의 21 찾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가를 찾기 위해서 y는 a의 x 빼기 4승 플러스 b는 곡선 y는 ax를 x축 방향으로 4만큼 확인했죠. y축 방향으로 이제 b만큼 이동한 건데 아까 b가 얼마라고 했어요? 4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4만큼 이동을 했다라고 한다면 가나다에 들어가는 숫자를 각각 PQR이라고 하고 있죠. 자, P는 그러면 4고, 자, Q는 지금 5분의 21이고 R은 지금 5분의 지금 32였으니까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자, 4 곱하기 5분의 21 over, 자, 5분의 지금 32였을 거니까 5는 같이 약분시켜주고 32분의 4 곱하기 21인데 4를 또 약분하면 이제 8이 나오는 거니까, 자, 우리가 생각하는 답은 8분의 21로서 답은 1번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답은 1번. 자, 19번 등비수열 AN이 이하 조건을 만족시켜 준다고 하는데, 자, 등비수열이에요. A5항은 2차 방정식의 근이다 라고 하면 뭔가 집어넣어 봤겠지. A5의 제곱은 A3 곱하기 A5 더하기 A4는 0이다 뭐 이렇게 나왔을 것이고, 자, 6항이 지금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했을 때 절대값 A2는 P분의 Q 음수였나봐. 그죠? 답지를 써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절대값 처리를 했네. 자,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첫 번째 식에서 우리는 이제 뭘 약분해 주면 좋을까 봤더니 A3 곱하기 A5는 지금 A4의 제곱인 거니까, 자, A5의 제곱은 A5 곱하기 A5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일단 A4항으로 나누면 앞쪽에 A4랑 A5가 만나서 공비가 하나가 있었겠죠. R에 A5가 되었을 것이고 뒤에는 A4가 나오고 나머지는 1 해서 이제 0이었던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RA5는 지금 A6인데 이제 마이너스 4분의 1이라고 했으니 A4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4분의 1가 1을 더하면 이제 4분의 3 해서 이제 0이 되었을 거니까 A4항이 지금 마이너스 4분의 3이었던 거고 A6항은 마이너스 4분의 1이었던 건데 얘네들 나눠주면, 자, 좌변은 r제곱분의 1이 되고 우변은 이제 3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자, 우리의 결론 r제곱은 지금 3분의 1이 나왔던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A4가 지금 마이너스 4분의 3인데 얘는 r제곱 곱하기 A2가 되는데 아까 r제곱이 지금 3분의 1이라고 했으므로 A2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A2는 자, 3분의 1을 이제 양쪽에 3을 곱해서 날려버리면 마이너스 이제 4분의 9가 되는 건데, 그럼 절대값 A2는 지금 얼마가 돼요? 4분의 9가 되었어서 얘가 바로 P분의 이제 Q가 되겠죠. 약분이 이제 불가하니까. 그럼 P값은 4고 Q값은 이제 9가 되므로 얘네들이 더하면 13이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답은 13이겠네요.